이제 들어오시고. 어, 준기다. 홍준기. 언니, 음, 다 이렇게 해줘?
응.
<laughs>
그냥.
안녕하세요. 얼굴이 개죠? 하하하하. <laughs> 준기 hi. 지금 베이비존이 들어와 있네요. 아, 배우님 얼굴 보여줘. 여기. 아, 왜냐면 제가 게스트 공개를 하려고 <laughs> 게스트한테 이걸 씌우려고 제가 해야 되는데 이, 이렇게 지금 이렇게 하고 있다가 딱 게스트 나올 때 이거 하려고. <laughs> 조금, 조금만 기다렸다가 한 삼 분만 뒤에 게스트 공개할게요. 얼굴이 개. 응? <laughs> 잠깐만. <laughs> 어, 어쩔 수 없다. 게스트를 공개하기 위해서 쓰는 거라 가지고 공개하고 나서는 이 필터 없앨게요. <laughs> 근데 난 부끄러워. 난 줄 알잖아. <laughs> 근데 가끔 보여요. 필터 입히기 전에 보일걸요? 아, 아, 박, 오, 박지현 배우님 아니에요. 목소리 먼저 들려주세요. 맞추고 싶습니다. 아, 목소리 들으면 알 수도? <laughs> 좀 변조해서 내봐.
안녕하세요.
들으셨나요?
내가 누구게?
땡! 몰라요. 당황한 강아지 얼굴. <laughs> 자, <clears throat> 어, 언니고요. 언니입니다. <laughs> 동갑 아니에요. 언니예요. 어, 전 알 것 같아요. <laughs> 내가 좋아하는 채널이다. 개 채널 좋아해? 음, 언니라니까요. 저, 저, 제, 저에게 언니. 유일한 여자 게스트입니다. 지금까진 남자 오빠들만 나왔죠? 대부분은 언니시잖아요. 그렇죠. <laughs> 그럼 슬슬, 슬슬 공개를 해보, 공개를 해볼게요. 안 나오네. 어, 언니가 안 나오는데? <laughs> 공개를 해볼게요. 하나, 둘, 셋 하면 여기서 이렇게, 이렇게 나와줘. 이렇게 해서. 일단, 아니, 근데 어차피 공개가 안 될 것 텐데? 일단 이렇게 나와볼까? 잘, 아니, 어떻게 해야 되지? 아까 이렇게 하니까 살짝 나오더라고. 자, 나, 일단 나와봐. 혀가 나와요.
<laughs> 나 대충 알 것 같아. 어? 나왔나요? 얼굴 나왔나요? 손이 가까이 가면 안 돼. 어? 보였나요? 얼, <laughs> 보였어.
어? 보였나봐.
어, 보였나봐. <laughs> 나와, 그냥 나와, 그냥 나오라고. <laughs> 너무 잠깐이지만, 아, 우리의 계획이 실패했네. 안녕하세요. 인사 한번 해주세요. 개 얼굴로 한번.
안녕하세요.
근데 이거 필터를 중간에 어떻게 없애지? 어, 없애, 어, 없어졌다. <laughs> 빵모자 보고 알았대, 언니.
아, 진짜?
자주 써가지고. 네, 그쵸. 가려도 유진님이죠. <laughs> 두 손에 저 얼굴이, 한 손에도 가려질 거야, 이거 봐. 이거 봐. 진짜 다 가려져. 네, 저의 아니타 언니. 유진님이십니다. 와, 구 주년 축하드려요.
네, 오늘 뮤지컬 데뷔 구 주년이야.
오늘이요? 음, 축하합니다. 언니도 십 주년 한번 해야지. 콘서트 내년 기대할게요. <laughs> 어, 가야지, 가야지.
그럼 너가 게스트로 와줘야 돼.
오, 우리 페어로 봤, 보셨었대. 머리카락부터 알아.
어? 현우 오빠.
맞아, 맞아.
현우?
박현우 오빠네. 우와, 와, 예쁘다. 그래서 저는 같은 앵글에 잘 안 들어가고 싶어요, 사실.
왜 저래?
언니가 여기 있으면 나는 여기 있어야 돼. 이, 이, 이러면 이제, 이제 사이즈가 비슷하거든요. <laughs>
낮 밤 알려주시면 안 되나요?
안 돼요. 왜냐면 지금 다 안 알려드렸거든.
그럼 복불복인 거야?
일단은.
음, 아, 근데 상관없겠다.
나중에, 응?
어차피 너를 보러 오시는 분들이니까.
절 보러 오실 거죠? 하지만 이제 오셔서, 어머, 이분도 오셨네 라고. 아, 이렇게 질문을 계속 하나. 어허.
어, 우리, 우리 봤다는 분 되게 많아.
음.
우리 지수마리아.
네, 종일반 하셔야 돼요. <laughs> 오, 지수엠마 유지루 씨도 좋겠는데? <laughs> 아, 가능성이 어떤, 이렇게 지금까지 했던 역할들로 봤을 때 가능성이 있는 느낌이네. 엠마 루시.
뭐 부르는지도 얘기해도 되나?
음. 응?
안 되겠지?
<laughs> 아니야. 근데 솔직히 저희가 만났으면은 한곡은 당연한 거잖아.
맞네.
응. 저희 대놓고 한곡은 말씀드릴게요. 어, 맞아요. 어보이. 어보이 갑니다.
<laughs>
어보이 갈 거고요.
우와, 이것도 되게 좋겠다. 지수글린다 유지엘 파바.
음, 음. 우리가 아예 색깔이 다르니까 그렇게 할 것들이 있겠다. <laughs> 지금 연습하러 와 있어요, 사실. 그래서 연습하다가 시간 맞춰서 카메라 킨 거예요. 대단해.
마리아 대단해.
대단해. 네, 한 곡만 하는 건 아니고 두 곡이고 다른 한 곡은 저희가 무대에서 만난 적이 없었던 다른 작품의 넘버입니다.
두 곡입니다.
하하하, 뭘까요?
뭘까요? 궁금하지? 궁금하지?
궁금하지?
<laughs>
<laughs> 나 오빠들이랑 할 때는 이렇게 못했거든, 라방을.
아, 진짜?
진짜, 아, 오빠, 어, 반갑고요. 막 이렇게 했는데. <laughs>
어.
게스트진 대박이네요. 정말 감사하게도. 음. <laughs> 그리고 지금 저희 옆에 음악 감독님도 있어요. 인사 한번 해주세요. 마스크 왜? 마스크 왜? <laughs> 포놈과 스위니 토드를 함께했던 음악 감독님이십니다.
안녕하세요.
아, 너무 짧게 한, 한 거 아니야?
파이팅!
우리, 우리, 우리 음악 진짜 어때요?
에?
우리 음악 하는 음악들 어때요?
저는 너무 어려운데, 근데 지수 목소리를 듣는 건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근데 진짜 많아서, 노래가 너무 많아서 너무 고생 중이세요. 감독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<laughs>
이런 거 처음 해봐요.
편, 퍼놈 영원히 사랑해요. <laughs> 언니 지금 무슨 작품 하고 있지?
<laughs> 지금요?
아니면 바로 직전에 최근에 했던 작품이 뭐예요?
저 다이스 했습니다.
최근엔 다이스라는 작품 하셨고요. 지금 연, 연습하는 건 오픈이 아닌가?
지금요? 네.
아, 알겠습니다. 음감님 목소리 너무 귀여워. <laughs> 노래 한 곡 시켜야겠네. <laughs> 굿즈도 파실 건가요? 아니요, 팔진 않을 거예요.
팔진 않고 있긴 있어요? 그러면?
드릴 거예요.
우와!
<laughs> 그냥 자그마한, 이렇게 조그만한 뭐, 뭐 하나 있을 것 같아요.
완전 좋다. 저도, 저도 객석에서 볼래요, 그러면.
오셔서. <laughs> 언니가 따로 줄게요.
예!
Yeah. <laughs> 언니 미, 능력 미모 다 되는 사람이야.
네?
쓰셨어. 지수콘 참여하려면 능력과 미모가 다 돼야 하나 보다.
헉, 누구세요? 우와.
나도 누구신지는 모르시지만
너무 착하시다.
<laughs> 그래서 우린 지금 열심히 연습을 하고 있는 와중에 라이브를 켰고 기대를 많이 해주시면 좋겠어요. 낮과 밤, 음, 공개를 할지 <laughs> 말지는 제가 조금 더 고민을 해볼게요. 왜냐면 내 콘서트잖아.
<laughs> 아, 게스트 보러 올까봐.
<laughs> 어, 제 콘서트잖아요. 그러니까 저의, 저만을 기대하고 오셔도 돼요. <laughs>
근데 진짜 귀호강하겠다.
아이, 정말 저는 요즘 걱정에 밤잠을 못 이루고 있는데 요즘 매일 악몽 꿔.
지수 콘서트면. 무서워.
어떤 막 객석이 안 차 있고 <gasps> 내가 막 밴드랑 뭔가 안 맞아. 내가 나갔는데 무대 나갔는데 밴드가 안 와.
아니야.
음.
<laughs> 그런 악몽을 꿔.
근데 나 되게 공감돼. 나도 엄청 많이 꾸거든.
아 진짜로? 나 평상시에 공연을 할 때는 나 대신 커버가 올라가는 꿈도 많이 꾸고.
응, 나도.
아 그래?
음.
<gasps> 그리고 올라갔는데 내가 뭐 노래를 모르는 채로 올라가는 거야.
맞아, 맞아, 맞아.
<laughs> 다 똑같구나.
나, 그래서 난 내가 막 지어서 불러. 근데 막 객석 엄청 싸해. 막 사람들 나가. <laughs> 그런 거 꿔.
다 비슷하구나.
그래서 잠에서 딱 깨면은, 어, 꿈이었어.
다행이야, 다행이야.
다행이다. 막 이러면.
이러면서. <laughs> 아, 어떤 실수?
실수담 얘기해달래.
아, 공연 중에? 그건 너무 강력하니까 우리, 그건 우리 콘서트 때 토크를 하자.
어, 어버이날 때? 그래, 그래.
저희의 그거 있었거든요.
그거 얘기해줘.
어떤 거?
헤르만.
아, 이거 모두 다 아실걸?
아, 진짜?
응, 그거 말고 그거 노담 첫 곡날 태양처럼 얘기했어. <laughs> 제가 노담을 언니랑 같이 했었거든요. 노트르담 드 파리. 근데 저기 노트르담 드 파리는 어쩔 수 없이 엠알로 진행되는 공연이에요. 아크로바타들도 있고 댄서들도 있고 막 서로 섞여서 소리를 들을 수가 없어가지고. 그러는데 그 태양처럼 눈부신이라는 노래가 있는데 그 이 절 이제 언니가 파트 일 절을 부르고 그리고 이제 간주가 한 네 마디인가 두 마디인가 있는데 그 사이에 정말 전체 첫 공 하는데 제가 이제 태를 먼저 들어가가지고 언니 마지막 파트가 뭐지?
태양.
태양처럼 하고 나서 짠짠 막 가는데 내가 태 했는데 내가 순간 와, 나 잘못 들어갔다. 이게 딱 알겠는 거야. 근데 그러고 나서 어떻게 엠알이니까 따라와 주실 수도 없고 음악 감독님이. <laughs> 그래서 태 태양처럼 <laughs> 그랬던 첫 공이었어요. 세종 첫 공.
맞아.
정말 끝나고 저 울었잖아요. 왜냐면 나 울었어.
진짜?
왜냐면 원곡자가 보고 있었어 그날.
너무 미안하고 너무 막 속상하고 막 그리고 그날이 아마 이게 노담이 한국에서 십 주년인가 그랬는데 우리가 했던 시즌이 십 주년에 어쨌든 첫 공이라서 중요한 어떤 뭔가 관계자분들도 엄청 많이 와 계셨고 <laughs> 그리고 관객도 매진이었어.
그랬겠다. 응.
그래가지고 제가 너무 속상해가지고 태 하고 이제 울었지.
맞아, 난 그때 보고 있었어, 객석에서. 태.
너무 긴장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먼저 들어갔던 것 같아요. 그것은 그냥 꿈이었던 걸로. 꿈처럼 지나갔죠. 실수하는 거 더 재밌어요. <laughs> 저희는 재밌지 않아요.
무대에선 진짜 그 당시 때는 엄청 악몽이지, 악몽.
너무 식은땀이 진짜 와 진짜 나 그냥 이 자리에서 그냥 사라졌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었어.
응. 근데 지나고 나서 이제 얘기하면 재밌지.
그치, 지나고 나서 얘기하면은 웃으면서 얘기하지만 그날 하필이면 제가 녹음도 해놔가지고 제 거 모니터 하려고 저는 가끔 우울할 때 그걸 듣거든요.
응.
태 이거 <laughs> 진짜 그 태 한마디에 그 한 글자에 모든 게 담겨있어.
재밌지.
<laughs> 진짜 아 망했다.
아, 큰일 났다, 망했다.
<laughs> 그게 우와 진짜 니스를 가시는구나. 이보통 넘버 좀 특별한 이보통 넘버가 있을 거예요. 지수님 가족 오겠죠? 올 거예요. 오, 올, 온대요. 오신대요.
이게 어때?
응? 난 이거 한 번도 써본 적이 없어.
공연 중에 우참 못했 적도, 못했던 적도 많나요? 저랑 지수랑 좀 이번에 웨스트 사이드 스토리 하면서 좀 에피소드가 있었어요.
안 돼, 안 돼. 얘기하면 안 돼. 이거 콘서트 때.
그거는 궁금하시면 콘서트를 보러 오세요.
<laughs> 잘하네.
<laughs>
<laughs> 잘하네, 이 언니. 아, 끝난 지 얼마나 됐지, 우리? 한 두 달?
두 달?
두 달 됐나?
한 달 반 정도 됐겠다.
우리 언제 끝났지?
이월 말에 끝났으니까 이십육 일.
이월 말에, 이십육 일 날 끝났지?
응.
그렇구나. 어떻게 지내세요?
저, 저요?
네.
저는 요새, 저는 요새 영어 공부를 좀 하고 있어요.
오, 영어로 인사 한마디.
Hi.
<laughs> 우리 그 자크 안, 오- 자크 이거 지퍼죠? 지퍼가 안 올라간 날 보셨네.
음, 맞아, 맞아. 몇, 몇 번 안 올라가지 않았어? 한 두 번?
진짜 한 두 번이 이랬어.
응. 맞아, 맞아, 맞아.
그래서 제가 그 전날 피자였나? 내가 엄청 먹었는데.
그래?
그래서 내가 안 올라갔을 때 순간 내가 든 애드립을 할까 말까 고민했었거든. 내가 어제 피자를 너무 많이 먹었어. 이 얘기를 하려다가 안 될 것 같아서 안 했었어.
나도 그리고 나 몇 번 핀 떨어뜨린 적도 있는데 이거 하다가 핀 떨어져가지고 자연스럽게 줘가지고 꽂아줬지.
어, 내 핀. 새로 꽂아줬나? 어, 맞아, 맞아, 맞아. 그때. 아, 너무 웃겼어요, 그날. 음, 영어 공부를 열심히 하고 계시구나.
네, 저는 영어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.
언젠가 프리토킹하는 언니의 모습을 기대할게.
저 너무 하고 싶어요. 지금도 막 되게 초급반인데 계속 말하고 싶어서 혼자서.
언니 되게 잘할 것 같은데, 영어. 되게 그 흑언니 소울로 얘기 잘할 것 같아.
어, 그래?
어, 되게 비욘세처럼.
내가 한번, 내가 한번 열심히 공부해서 흑언니 소울로 해보도록 할게.
응, 할 수 있을 것 같아. 팝송 부를 때 언니 발음이 너무 좋던데. 그래서 영어를 엄청 잘하는 줄 알았어.
맞아, 다들 내가 영어 잘하는 줄 알더라고.
응.
한마디도 못하지.
<laughs> 곧 잘하게 될 거랍니다. 수업 몇 번 받으셨어요?
저 이, 이번이 한 네 번째? 네 번째였을 거예요. 네 번째예요.
음, 회화 수업?
아니야, 회화까지는 못하고 내가 레벨 테스트를 또 했지.
그러면? 어, <laughs>
근데 진짜 식은땀이 너무 나는 거야. 막 모르겠어서.
떨리지?
아니, 그 일단 문제를 푸는 거를 했는데 이 모르는 거를 계속 읽고 이게 무슨 말이지?
진짜 모르겠어? 응.
이러면서 이렇게 해석을 하는데 갑자기 숨이 막히는 거야.
음.
그러더니 이제 못 풀었어. 그러고서 이제 프리토킹을 하는데 선생님이 막 물어봤어. 막, 어, 오늘 날씨는, 아니, 막 나한테 처음에 자기소개를 해달래. 근데 할 말이 없는 거야. 그래가지고 어, 내 이름 말하고 내 나이 말하고 그 다음에 뭘 얘기해야 돼요? <laughs> 막 이랬어. 그러니까 막 뭐 하니? 막 뭐 그 아니 뭐 취미 뭐냐고.
직업? 응.
그러니까 아, 필라테스. <laughs> 그냥 진짜 할 말이 별로 없는 거야.
필라테스 영어죠, 뭐.
어, 그래서 어, 막 선생님이 막 어, 필라테스 막 이래.
아, 필라테스. <laughs>
그래가지고 근데 그 뭐가 뭔가 내가 영어도 못하는데 거기다 대고 yes 필라테스 막 이러니까 조금 되게 민망한 거야. 그래서 네, 필라테스 이랬어. 그러니까 막 왜 하냐고. 근데 내가 말 거기서 너 뭐라고 말해야 될지 모르겠는 거야.
이게 한국, 한국식의, 어- 한국식 교육의 폐해.
식은땀 엄청 났지. 맞아.
<laughs> 진짜 말을 못해요, 말을.
음.
듣는 건 다 된다, 한국인들? 진짜?
우와.
음. 인프피야, 언니?
나 인프피야.
아, 나랑 완전 반대네.
왜? 너 이에스티피잖아.
어. 피만 같은 거잖아, 그치? 원래 달라야 잘 맞대요, 그치?
맞아?
자, 잘 맞지?
무슨 상관이야.
그래.
지수는 영어 진짜 잘해요. 너 빨리 영어 해줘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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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나는 영어를 잘하지 못하고, 그냥 이제 놀러 갔을 때, 그냥 약간, 그냥 놀 수는 있다 정도.
영어 잘하잖아. 지수 영어 진짜 잘해요.
아니, 놀 수 있다. 그리고 이제, 저 알코올이 조금 들어가면 이제 다 We Are the World 된다. <laughs> 다 조금씩 이제 긴장이 풀리면 다 돼요. 언니도 그럴 거야.
근데 영어 너무 어려운 것 같아.
한국말이라도 잘해야지.
아, 내가 한국말을 잘 못해서 어려운 것 같아, 더.
한국말이라도.
말 잘 못해? <laughs>
우리 둘이, 어, 우리 예전에 노담했을 때 두 분이서 여행 같이 가신 적 있나요? 라고 물어봐가지고, 물어보셔서. 우리 노담 끝나고 봄솔이랑 너랑 나랑 셋이 놀러 갔었잖아.
어디 갔지? 남양주인가?
어.
남양주 갔지? 그 펜션.
응, 남양주 가서 막 수영장에서 놀고.
음, 맞아, 맞아. 계곡도 있었잖아, 거기, 그치?
어, 맞아. 계곡도 있었고.
아, 그 펜션이 갔구나. 아, 맞아, 맞아.
우리 고기도 구워 먹고 막 그랬잖아.
맞아, 맞아, 맞아. 남양주 갔었어요, 남양주. <laughs> 언니 연계국어.
맞아, 나 연계국어야.
괜찮아요. 이제, 이제 영 점 오 개 정도 되겠지. 좋아하는 고기, 아, 어, 언니가 소곱창을 너무 좋아해요.
<laughs> 맞아.
<laughs> 소곱창 공연 끝나면은 신당 한우곱창 가가지고 언니 진짜 공연 중에 열 번은 가지 않았어?
맞아, 맞아.
다른 사람들이랑 다 해서?
그치, 엄청 많이 갔지. 난 진짜 많이 갔어.
근데 그렇게 먹어도 살이 안 쪄. <laughs> 어, 맞아요. 이번에 공개된 음, 이름이 마리아야.
아, 진짜?
그래서 그대로. 어, 남양주. <laughs> 한국 분이신 것 같은데 영어로. <laughs> 남양주. <laughs> 승우님.
천국. 맞아요. 저 천국어는 까먹었어요. 안 쓴 지 너무 오래돼갖고. 원래 언어는 안 쓰면 까먹거든요.
음. 난 이런 거 못 받겠어.
곱창 최고, 곱창 최고지.
어, 곱창 먹고 싶다. 우리 끝나고 곱- 곱창 먹을까?
어, 어, 좋아.
우리 곱창 먹을래?
여기 앞에 장다리 있잖아.
바로 앞이잖아. 아, 장다리 어디야? 어, 나 몰라.
어, 여기 앞에.
아, 진짜?
응.
진심입니다. 이 여자 진심이야. <laughs>
갑자기 신나갔어.
곱창 먹으러 갈게요, 저희는. 어, 중국어 좀 할 수 있어?
아, 저 근데 중국어도 까먹었어요. 이게 계속 못하니까 내가 한때 베이징을 엄청 왔다 갔다 했었거든.
연계국어 맞네.
근데 그때는 중국어 들리는 거야. 중국어가. 막 중국 사람들이 얘기하면 들려. 그리고 내가 질문도 하고 내 소개도 막 중국어로 하고 그랬었어.
들린다고? 응. 그게 가능해? 나 중국어 진짜 어렵던데.
근데 내가 어떻게, 근데 중국어 아니야. 중국어가 오히려 쉽다. 왜냐면 중국어는 과거형, 전치사 이런 게 하나도 없어.
한국말이랑 비슷해? 그럼 그 사람들 말 어떻게 해?
그냥 그 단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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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단어 이렇게요. 근데 그게 이제 말이 돼.
아,
그래서 뭐, 나 샀다, 가방, 어제. 나, 아, 나 산다, 나 사다, 가방, 어제. 이런 가, 어제 가방을 산 게 된 거야.
아, 그런 어쨌든 단어의 변화가 없어?
응. 어, 어, 없어, 없어.
변, 형태 변화가 없어?
그래서 좀 쉬웠어.
아,
근데 내가 잘못 기억하는 걸 수도 있고. 아, 근데 나는 좀 그랬어.
아니, 아닌 것 같은데. <laughs>
아니야, 맞아. 진짜 그랬어. 그래서 내가 중국어가 좀, 그러니까 다른 것보다 많이 어렵지 않으니까.
진짜? 근데 과거형을 배운 적이 없는 것 같긴 하다.
근데 중국어는 조금 들리는 게 좀 어려워. 근데 일단 우리 재밌는 얘기하자.
어. 아, 알았어.
<laughs> 갑자기 성조 진짜 어렵죠.
성, 성조, 성조가 어렵죠. 맞아, 성조. 음.
그리고 발음도 어렵고 잘 안 들려.
맞아요. 나 고기 좋아하니까. 곱창어를 구사하시네요. 네, 장다리 갔다 올게요, 저희. <laughs>
어, 죄송합니다. <laughs> 아닌가 봐.
진실이 이렇게 금방 밝혀졌네?
어, 근데 또 이렇대. 중국어 말하기 은근 쉬워. 그 은근.
맞아. 어, 남자어, 여자어는 그 프랑스어나 유럽 쪽 말엔 다 있잖아. 그래서 그게 어렵지. 근데 그런 게 없긴 해. 맞아.
너 옷 귀엽다. 옷 자랑해줘, 빨리.
아, 이가 빈티지 니트인데 제가 되게 좋아하는 니트예요. 입으면 기분이 좋아져서.
이걸 입으면 기분이 좋거든요.
어, 좋거든요. 되게 원, 원색, 원색들의 어떤 조화.
우리 맨날 곱창 먹고 디저트는 그걸 먹었어요. 그 부케빙수.
뭐 먹었지? 아, 부케빙수. 신당 부케빙수.
그 충무 아트홀 근처에 부케빙수라고 있거든요.
음.
거기가 <laughs>
<laughs> 이거 유행어야?
어, 몰라?
아, 진짜? 나 모르고 언니 따라한 건데?
이렇게 입으면 기분이 좋거든요. 이거 몰라?
뭐야? 몰라.
그 어떤 인터뷰에서 옛날 그 인터뷰에서 그래.
좋거든요, 이래. 아, 그니까 빙수. 오늘은 곱창에서 마무리할게요. 살찌거든요. 살찌거든요.
곱창 먹으면 기분이 좋거든요. 여러분 꼭 지수 콘서트 많이 보러 와주세요. 어, 이미 근데 매진 아니야?
취소표가 또 조금 풀렸어요.
취소표가 또 있대요. 많이 조금 풀렸으니까.
조금 풀린 것 같던데. 근데 또 유지 언니를 또 보실 분들이 잡길 바라며. 그럼 저희는 또 연습을 해야 하기 때문에 지금 열 시까지 빌려놨기 때문에 시간이 없네? 이제 연습하러 가볼게요. 음, 곧 만나길 바라고 그날은 언니 좀 덜 예쁘게 와줘.
지수가 저한테 샵 갔다 오지 말라고.
그냥 언니가 대충 하고 와. <laughs> 저는 최대, 최대치를 할 테니까 아, 이렇게 하겠습니다. 자, 대단해 마리아 대단해.
콘서트에서 만나요.
안녕.
하트 한 번만 만들어.
어떻게 해야 되지? 이게 사투가 됐나?
이렇게.
짠!
이렇게 짠!
샵 금지. <laughs> 샵 금지. <laughs>
대답 안 함. <laughs>
다녀올 건가 봐요. 안녕.
안녕.